안녕하세요. 하면되겠지입니다. 우리가 대통령 선거가 있었을 때 우리는 관심이 없었지만 보궐선거가 어저께 치러졌습니다. 어저께 치러져서 국민의힘이 싹쓸이 했습니다. 근데 이 선거 결과와 대선 선거 결과를 비교해보면 기가 막힙니다. 어, 이 무소속으로 나왔는데 무소속과 국민의힘의 대결인데 이 무소속이 사실상 민주당이라고 보면 되겠죠. 민주당은 어, 결격 사유로 그 의원직이 박탈됐기 때문에 그 후보를 못 내서 무소속으로 나온 거죠. 예. 어, 서울 서초구 갑은 이 더불어민주당 이정근과 칠십이 퍼센트 대 이십사 퍼센트, 오십사 퍼센트 거의 압승을 했습니다. 거의 더블 스코어로. 대구는 그 같은 보수끼리 대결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. 거의 더블 스코어로 다 이겨버립니다. 국민의힘이 싹쓸이 했습니다. 근데 대선 결과를 한번 보십시오. 대선 결과는 어떠냐면은요. 대선 결과는 종로구가 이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죠. 근데 보궐선거는 같은 날 시행했는데 이십오 퍼센트 차이로 압승을 합니다. 서초구는 삼십삼 퍼센트인데 보궐선거는 민주당, 이거는 민주당입니다. 여기가 민주당입니다. 예. 민주당의 사십구 퍼센트 차이로 압승. 딱 봐도 십오 퍼센트, 이 서초구 하나만 봐도 이 대선 결과가 조작됐다는 걸 알 수 있죠. 안성 사십구 퍼센트, 사십칠 퍼센트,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집니다. 근데 보궐선거는 되려 이겨버립니다. 압승을 해버립니다. 청주도 삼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지만 보궐선거에서는 이십오 퍼센트 차이로 압승을 해버립니다. 이 다른 거는 서초구 결과 하나만 보더라도 대선이 얼마나 조작됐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.